안녕하세요, 최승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정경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썬데이잼입니다. 보통 잼이라 그러면은 뭔가 식빵이나 바게트빵 같은 거 먹을 때 그냥 먹기 조금 심심하니까 살짝 곁들여 먹는 조연 같은 존재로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완전히 그런 생각을 뒤집어 놓을 수 있는 그런 잼을 발견을 했어요. 이 잼을 먹기 위해 빵을 사게 된 잼, 바로 썬데이잼입니다.
아니, 이 잼이 얼마나 맛있으면 이런 말을 하나 했어요. 근데 찾아보니까 국내 L호텔에 입점돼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laughs>
호텔 입점이라는 것만으로도 자체 검증이 필요 없다는 거 아니겠어요?
모든 게 검증됐다고 봐도 무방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시그니처 잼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종류만 맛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 바로 얼그레이 밀크잼이에요. 상단에는 밀크잼, 그리고 하단에는 얼그레이잼, 이렇게 두 가지 맛을 한 번에 즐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 섞어 먹었을 때는 또 다른 맛까지 총 세 가지 맛을 즐기실 수가 있는 거죠. 이 와중에 제가 말하고 있는데 막 먹고 있어, 먹고 있어.
아니, 뚜껑을 열었는데 맛을 안 볼 수가 없었어요.
너무 궁금했죠? <laughs>
이 뭔가 부드러우면서 고소하고 달콤한 향이 코에 확 풍겨가지고 말씀하신 중에 한 입 먹었어요.
<laughs>
죄송해요. 진짜 부드럽다는 말밖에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고소한 향이 나면서도 식감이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제가 알기로는 이 밀크잼 하나 만들려면 10시간 동안 불 앞에서 있어야 된다면서요.
그럼요. 그 노고와 정성이 그대로 들어간 고급스러운 밀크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단에 있는 얼그레이잼도 제가 한번 살짝 이거 잼만 먹어볼게요. 색상은 얼그레이인데 막상 딱 먹었더니 밀크잼이랑 뭐 별다를 거 없는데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근데 썬데이잼 같은 경우에는 홍찻잎을 그대로 우리고 여기에 찻잎을 넣었기 때문에 뭔가 홍차의 그 약간의 특유의 풍미? 굉장히 고급스러운 풍미가 확 올라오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두 가지 맛을 섞어봤거든요. 근데 사실 이 밀크잼의 부드러움과 얼그레이 특유의 그 홍차향이 섞이면은 두 가지 색을 좀 잃는 게 아닌가 했는데 오히려 풍미가 더 강해진 느낌이에요.
그게 바로 썬데이잼의 특징인 거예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바로 블루베리 밀크잼. 상단에서는 블루베리잼의 맛을 느끼실 수가 있고 하단은 아까 보여드렸던 밀크잼의 맛을 동시에 즐기실 수가 있다는 거죠.
일단 색깔 자체가 굉장히 진해요. 네.
한번 맛을 볼게요.
그리고 블루베리 밀크잼 같은 경우에는 저는 되게 놀랐던 게 설탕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설탕도 안 들어가 있고 펙틴도 안 들어가 있고 방부제도 안 들어가 있는데 드셔보셨을 때 맛이 어때요? 굉장히 달콤하죠?
아니, 블루베리는 이 과육이 조금 들어있어서 씹는 질감, 식감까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단맛이 이렇게 강한데 어떻게 설탕이 안 들어가고 이 맛이 날 수 있어요?
이게 블루베리랑 사과 주스만 가지고도 이렇게까지 달콤한 맛을 내는 게 선데이잼의 비밀인 거예요. 이 하단에 있는 밀크잼이랑 이렇게 같이 섞어서 드시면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즐기실 수가 있어요. 약간 이렇게 발랐을 때 카페에서 즐기는 느낌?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
어때요?
확실히 그냥 블루베리랑 먹었을 때랑 밀크잼이랑 섞어서 먹었을 때랑 확 느낌이 달라요. 그냥 식감, 질감의 느낌도 다르고 향도 좀 더 다른 느낌이니까 꼭 즐겨보셨으면 좋겠어요.
또 단맛에다가 또 고소한 맛이 또 풍미가 돼서 좀 더 다양하게 맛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렌지 살구잼. 그냥 단순한 오렌지잼이 아니에요. 오렌지 마멀레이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빵에만 발라 드시지 마시고 요거트 위에 살짝 올려서 드신다든지 탄산수 같은 거에 이렇게 타가지고 청처럼 에이드로 만들어 드셔도 너무 좋아요.
일단 뚜껑을 열자마자 오렌지 향이 확 나서 굉장히 상큼할 것 같은 지금 기대가 있거든요.
네. <laughs>
먹어볼게요. 오렌지 껍질을 갈아서 만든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잘못 갈면은 좀 되게 뭉텅이로 들어있어가지고 식감이 되게 거칠거든요. 근데 굉장히 곱게 갈았나 봐요. <laughs> 네, 오렌지 마멀레이드 이 거친 식감 때문에 조금 나 안 먹어 하시는 분들도 좀 부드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순하게 오렌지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파인애플, 레몬, 그리고 살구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상콤하면서 달콤하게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선데이잼에 보시면은 맛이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오늘은 저희가 시그니처 잼 세 가지 맛만 보여드렸는데 직접 홈페이지 들어가 보셔서 어떤 맛이 있지 구경도 해보시고 각자 취향에 맞게 골라서 드시면 되겠습니다.